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에 말밤지기 윤주환입니다. 얼마 전 방영했던 비긴 어게인 코리아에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헨리, 정승환, 이수연, 소향, 크러쉬 등 최고의 실력자 뮤지션들이 맛깔나는 노래를 부르며 공연이 마무리되는 듯 했지만 그중 한 뮤지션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은 잠시 중단되었고 나머지 뮤지션들은 그 상황을 수습하느라 정신없었습니다. 눈물을 흘렸던 사람은 가수 크러쉬였는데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고 계속 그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이십오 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크러쉬는 지오디의 길이라는 노래를 부른 후 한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인터뷰를 통해 그가 흘렸던 그 눈물의 의미에 대해 들어보았습니다. 크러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앞만 보고 달렸는데 길의 가사처럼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맞는 길인가? 처음으로 질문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떤 길을 가고 싶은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길을 가고 싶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는 길 혹은 도라는 단어가 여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시편 기자는 원수들 앞에, 죄악 속에, 외롭고 괴로운 상황으로부터 자신을 건져주시길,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또 어디에 서 있는지 돌아보면 그 어느 것도 명확하게 알 수 없지만 시편 기자는 눈물로 그 길 위에서 회개하며 인생이 알 수 없는 그 길을 볼 수 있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정신없는 하루하루 매일 반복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길의 이유와 목적, 그 길이 향하고 있는 방향조차 우리는 깨닫지 못한 채 여전히 오늘도 그 길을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길이라는 노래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지금 내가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하루를 살아도 내가 왜 사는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확신하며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간절한 부르짖음처럼 하나님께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쁘고 힘겨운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디자인하신 그 길, 그 삶이 무엇인지도 묻지도 고민하지도 않은 채 내 삶을 살아가기에 너무나 바빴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크러쉬와 모든 뮤지션들이 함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마치 찬양과 같은 가요 지오디의 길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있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네요. 좋은 밤 되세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순 없지만 알 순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 길을 만들어 가는지 알 순 없지만 알 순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어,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살아야만 하는가?
나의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나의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